한글날인 오늘 부산과 울산은 아침까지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적겠고요. 낮에는 구름 사이로 가을볕이 내리쬐겠습니다. 다만 영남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시속 55km 안팎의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동풍이 닿는 울산과 강원 영동 지역에 비가 약하게 내리고 있고요. 부산에 대체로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경남 등 내륙의 하늘은 맑아서 야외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오전까지는 곳곳에 안개가 짙게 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17.3도, 양산 18.3도, 거제는 15.5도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높고요. 내륙은 12도 안팎으로 날이 더 쌀쌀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24도, 울산 22도, 거제는 23도로 어제보다는 1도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높게 일겠고 너울성 파도가 유입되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은 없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며 가을이 점차 깊어가겠습니다. 다만 여전히 낮에는 예년 기온을 조금씩 웃돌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부산MBC 기상캐스터 정민경입니다. 부산과 양산 지역의 날씨 소식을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산MBC 뉴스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양한 뉴스와 신속한 날씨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청명한 하늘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언제나 맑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